약 2년 전 지금은 조도 안 쓰는 일본산 불화수소 가지고 있는 갑질 없는 갑질 별 꼴값을 다 떨던 일본 정부와 한국의 입장이 180도 바뀌었다고 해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한국 기자들이 일본산 카메라를 쓴다며 조롱하던 고노다로마저도 기가 팍 죽어서 자국의 백신 계획에 비관적인 견해를 밝혔다는데요. 반면 대한민국은 K방역에 이어 치료제, 주사기까지 연속 히트를 치며 해트트릭을 달성하고 있다고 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베씨, 잠깐만 나와봐요. 불화수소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그거 가지고 갑질하더니 이제 상황이 역전되었네요. 자, 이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주사기 달라고 부탁해보세요. 공손하게 진심을 담아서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해보라니깐요. 웬만큼 진심이 느껴지지 않으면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서 주사기 수출을 승인하지 않으실 거예요. 한 번 속고 두 번 속지 세 번 속겠습니까? 주사기 한번 받아보겠다고 별의별 생쇼를 다 하고 있는 일본의 상황, 그리고 일본에 수출하기 힘들 것 같다는 풍림 파마텍 측의 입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한국 기자들은 니콘과 캐논 카메라만 쓴다며 조롱을 늘어놓던 고노다로의 기가 팍 죽었습니다. 일본은 지난 17일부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접종을 시작했지만 백신 공급 물량 부족으로 벌써부터 접종 계획에 차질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외무상을 하던 고노다로는 현재 백신 접종을 담당하는 행정개혁 담당상을 맡고 있습니다. NHK 일요토론에 출연한 그는 미국 제약회사 화이자가 개발한 코로나19 백신에 대해 4월까지는 매우 공급량이 한정된다고 밝히며 화이자 유럽 공장의 확장으로 5월부터는 공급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나 4월까지는 공급량이 제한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백신 접종이 시작된 지 일주일도 안 돼 접종 일정 연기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선행 접종 대상인 의료 종사자가 당초 예상보다 100만 명 이상 늘어난 탓에 감염 취약층인 65세 이상 고령자 접종 일정까지 줄줄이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판단에서 단계적 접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계산을 어떻게 했길래 100만 명이나 차이가 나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로 인해 당초 3월 하순부터 시작하기로 했던 고령자 접종은 한 차례 밀리면서 4월 1일부터 일제히 시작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은 상황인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후생노동성이 3년마다 실시하는 의료시설 정태조사에 근거해 접종 계획 수립 당시 의료 종사자를 전체 인구의 3%로 산정해 370만 명으로 추산했습니다. 그러나 정부의 안내에 따르면 의료 종사자로 의사와 간호사, 구급대원, 자위대원 외에 코로나 감염자 이송 응대를 담당하는 소방단원과 약제사 등도 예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추가되면서 당초 370만 명보다 100만 명 정도 늘어날 것으로 수정한 것인데요. 이런 상황에 대해 고노다로 담당상은 사과를 하며 백신 접종 연기가 불가피함을 알렸습니다.
문제는 현재 일본에서는 백신 한 병 6회분 중 1회분을 버리면서 접종을 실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백신도 없는데 멀쩡한 백신을 버려야 하는 이유는 주사기에 있습니다. 결국 특수주사기를 구하지 못한 일본 정부는 아까운 백신을 버리면서 접종을 하고 있는데요. 어이구, 니들이 하는 일이 그렇지. 한국 백신 접종 늦어진다면서 조롱하더니 쌤통이다. 근데 이거 어떡합니까? 일본이 애걸복걸 제발 우리에게 주사기 좀 팔아주세요. 우리 지금 백신 버리고 있어요. 7,500만 개 아니다 8천만 개만 팔아주세요 라며 애초롭게 사정을 하던 일본에게 주사기 못 줄 것 같습니다. 일본 정부는 현재 풍림 파마텍 측에 8천만 개 쥐어짜는 주사기 구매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회사 측에서는 일본 바이어 쪽에서 문의는 많이 오고 있다. 근데 이게 다만 인허가 문제가 있어서 실제 발주와 판매로 연결되기까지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쥐어짜는 주사기가 일본 측의 요구대로 수출되기는 힘들 것이라는 이야기인데요. 자유시장 경제라는 게 원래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다 보면 공급업체가 갑이 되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풍림파마텍 측에서 이렇게 배짱 장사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제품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 사겠다는 국가들은 줄을 서 있고 만들 수 있는 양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고객을 골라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우리는 국내 업체 신화양행과 두원메디텍 두 곳으로부터 LDS 주사기 4천만 개를 공급받기로 지난달 계약을 끝낸 상태입니다. 정작 명품 주사기로 이름난 풍림파마텍과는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지만 이 업체가 12만 개 정도의 주사기를 기부하겠다고 밝혀 초기 접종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쥐어짜는 주사기가 일반 주사기와 다른 점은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액체를 주입하거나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주사기 피스톤과 바늘 사이에 남는 공간을 최대한 줄여 쓰지 못하는 백신의 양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됐다는 것입니다. 최대한 주사기 내부 빈 곳이 없게 만들어 한 방울까지 밀어내 쓸 수 있도록 쥐어짜는 것입니다. 쥐어짜는 주사기는 이런 누수분을 25 마이크로리터 이하로 확 줄였습니다. 일반 주사기와 버려지는 양이 3배 차이입니다. 실제로 한국화학시험연구원이 남는 양을 실측해봤더니 사실상 남은 양이 거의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좋은 주사기 한 달에 몇 개나 만들 수 있을까요? 풍림파마텍은 정부가 추진 중인 대중 소상생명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을 통해 삼성전자 스마트 공장 지원센터의 도움으로 3월부터 최대 2천만 개의 제품을 양산하는 스마트 공장 체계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풍림파마텍의 조미희 부사장은 주사기 제작 기술은 있었지만 대량 생산부터 미국 FDA 허가까지 삼성의 도움이 없었다면 불가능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난해 삼성 바이오 SP 측으로부터 LDV 주사기 제작이 가능한지 연락을 받았는데 마침 제품 설계나 특허 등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스마트 공장 체계를 구축하고 곧바로 대량 양산 체계 구축을 시작했다. 이후 풍림파마텍에 파견된 30여 명의 삼성전자 소속 제조 전문가들은 주사기 사출 생산성부터 자동화 조립, 원자재 구분관리, 물류 최적화 등 수주부터 출하까지 생산 정공정 효율화를 도왔다. 자기 회사 일도 아닌데 정말 열정적으로 설 명절도 밤낮도 없이 직접 라인에 들어와 함께 일했다. 통상 수개월 이상이 걸리는 FDA 정식 승인 절차에서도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삼성 바이오 SP가 FDA 측이 요구하는 사항에 함께 대응해준 덕에 한 달 만에 FDA 정식 승인을 받을 수 있었다. 서류를 함께 검토해주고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꼼꼼히 챙겨주시고 미국 현지에서도 FDA 승인과 관련 특이사항이 없는지 실시간으로 내용을 공유해 시행착오를 줄여주셨다. 삼성 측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환상적인 콜라보레이션, 기술과 혁신 공유. 대한민국의 기업들은 4차 산업시대 우리가 나가야 할 길을 제시하며 성과를 내는 동안 일본은 지들이 만들었을 생각은 안하고 어떻게 한국의 주사기 한번 받아볼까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 여러 매체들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풍림파마텍을 방문한 것을 보도했는데요. 최근 한일 관계 상황으로 볼 때 다소 이례적인 모습이지만 내면에는 백신 접종을 앞둔 일본 정부의 정책 혼란을 간접 비판하는 동시에 한국에 대한 부러움과 질투를 동시에 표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일본 언론에서는 도쿄 의료기기 업체 테모로에서 일본인의 체형에 맞는 LDV 주사기 개발에 들어갔다고 보도했으나 기사를 접한 네티즌들은 이제부터 개발하면 상품 출하가 언제쯤이냐며 꼬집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주사기를 부러워하면서도 품질에 대한 불안감을 나타냈는데요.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잠깐 살펴보자면, 일본에서는 환자의 용도에 따라 세부적으로 침의 교환이 가능한 주사기가 있었다. 단순한 주사기밖에 없는 한국이 우연히 운이 좋았던 것이다. 자랑하기 전에 백신의 걱정도 하시길 바랍니다. 무엇을 착각해서인지 자화자찬하고 있네요. 코미디 수준입니다. 한국인이 불쌍해요. 이런 게 K 자화자찬 아닙니까? 간접 광고하고 있습니까? 주사기와 주사 바늘이 일체형으로 된 것은 대부분 일회용입니다. 이것을 주사하는 인슐린의 양을 세밀하게 관리하기 위해 얇은 주사기와 미세 바늘이 필요합니다. 잔량도 거의 없는 구조로 돼 있는데 지금까지 한국에서는 이런 주사기가 없었나 봐요. 세계 불행위기를 금계정에 사용한 세계 유일한 추잡한 민족 K국. 마지막 한 방울까지 쥐어짜내는 게 바로 한국 비즈니스지요. 이따위 기사는 당황스러워요. 유치하게 우쭐대는 기사라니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페페TV.
Conclusion. 아베씨 불화수소 가지고 수출 규제하더니만 이제 입장이 바뀌었죠. 아, 근데 진짜 아쉬운 게 일본 총리가 바뀐 게 너무 아쉽네요. 아베씨 주사기 없어서 국민들로부터 욕먹고 한국에 와서 주사기 남는 거 없어요? 몇 개만 팔아달라고 사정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대마도를 한국에 반환하고 칠강구에 대한 모든 권리 포기, 역사 왜곡 금지법, 과거 악행 보상까지 마무리 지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게 왜 그 노른자위 자리에서 물러납니까? 건강이 안 좋아도 버텨야지. 어이그, 하여튼 주사기 달라고 계속 부탁해보세요. 페페TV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2009년 금융위기가 한창이었을 당시 키스질이라는 남성은 회계학을 다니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한 뒤에 공인 재무분석사죠 CFA 국제 자격증을 획득했고 매사추세츠 생명보험에서 마케팅 직원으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특이사항이라고는 대학생 때 장거리 마라톤을 한 것이 전부고 직장 생활도 너무나 평범했습니다. 평범한 보험회사에서 평범한 연봉을 받고 일하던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것은 레딧과 유튜브. 1년에 1680억 뷰를 기록하고 있는 레딧과 20억 명이 넘는 사용자를 보유한 유튜브, 너무나도 파격적인 영향력을 가진 이 두 개의 소셜미디어가 평범한 보험 판매 사원 질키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9개월 전부터 유튜브 채널 로링키티를 통해 주식과 관련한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조회수는 대부분 수천에서 수만 뷰 수준으로 어느 정도 관심은 받았지만 눈에 띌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신이 가치 투자를 통해 투자하고 있다는 주식 게임스톱이 하늘을 뚫고 올라가자 전 세계인들은 그에 대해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1월 초까지만 해도 1만원 후반에 거래되던 주식이 최근 들어 35만원을 돌파해 40만원에 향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주식이 한국처럼 플러스 마이너스 30%라는 상한가, 하한가 제도가 없기 때문에 하루 만에 무한대로 올라갈 수 있고 반대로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돼버릴 수도 있는데 게임스톱 주식은 하루 만에 100%가 넘게 오르며 전 세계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막강한 일간지죠. 월스트리트저널은 수많은 온라인 팔로워들을 이끌고 게임스톱의 세계의 관심을 유도한 질키스는 평범한 남자였다. 그를 따른 많은 온라인 투자자들은 헤지펀드에 큰 손실을 입힐 만큼 강력한 세력을 만들었고 현재 투자 세계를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데 성공했다 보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게임스탑은 미국 월가에서 유명한 공매도 헤지펀드의 먹이였습니다. 공매도는 다른 사람에게 주식을 빌려 매도한 뒤 나중에 주식 가격이 떨어지면 주식을 다시 사서 처음에 빌렸던 사람에게 주식을 갚는 방식으로 주식 가격이 하락할수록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대형 기관들의 압도적인 자본력으로 공매도를 하고 부정적인 뉴스가 풀리게 되며 개인 투자자들이 막대한 손실을 입는 패턴이 지금까지 전 세계 모든 주식시장에서 수도 없이 반복되어 왔기 때문에 공매도에 대한 여론은 상당히 부정적입니다. 테슬라 CEO 앨런 머스크는 최근 자신의 트윗을 통해 당신이 소유하지 않은 집은 팔 수 없다. 당신이 소유하지 않은 자동차는 팔 수 없다. 그런데 당신은 소유하지도 않은 주식을 팔 수 있다. 공매도는 사기다. 이유가 명확할 때 공매도를 합법화해야 한다. 라며 공매도를 허용하고 있는 금융당국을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미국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시장의 악당인 공매도 세력을 박살내자 라는 글들이 쏟아져 나왔고 공매도를 하는 월스트리트 세력들과 전쟁에 돌입했다고 선포했습니다. 공매도 세력들이 먹잇감으로 삼는 기업의 주식을 대규모로 사들이는 집단 행동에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공매도는 한국에서도 뜨거운 감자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증시가 폭포수처럼 추락하자 상황이 개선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공매도를 금지해왔습니다. 그런데 공매도 재개 시점이 어느덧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오자 개미 투자자들의 거센 반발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영원한 공매도 금지를 청원합니다. 지금 증시를 봐주세요. 공매도가 없다고 증시에 문제가 있나요? 라는 제목의 청와대 국민청원은 참여자 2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러한 국민들의 목소리에 정부와 여당은 비공개 당정 협의를 통해 한시적 공매도 금지 연장안과 관련해 선 시스템 도입 후 재개하는 안을 유력하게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장 3월에는 개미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시스템이 완성되지 못해 공매도 금지를 연장하겠지만 완전히 공매도 자체를 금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최근 안드레아스 바우어 IMF 아시아태평양 부국장은 한국의 공매도 재개가 가능하다. 코로나 이후 한국 금융시장의 안정화가 많이 진행됐고 경제도 회복 중이다. 공매도는 선진국 주요 금융시장에서 일반적인 관행이다. 라며 한국의 공매도 금지를 연장하지 않도록 압박을 넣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미국의 비디오 게임 유통회사 게임스탑을 공매도한 세력은 완전히 망연자실한 상태입니다. 게임스탑을 공매도하며 부정적인 리포트를 낸 회사는 월스트리트의 유명 공매도 헤지펀드 회사 시트론 리서치였습니다. 시트론 리서치의 앤드루 레프트 대표는 개미 투자자들을 성난 군중이라고 부르며 게임스톱 주가는 20달러로 빠르게 추락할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그리고는 게임스탑 주식 공매도를 선언하자 질키스와 월스트리트 베츠 토론방을 중심으로 하나로 뭉친 개인 투자자들이 게임스톱 주식을 집중적으로 매수하기 시작했고 한 달 만에 1700% 폭등했습니다. 결국 공매도 세력 시트론 리서치는 막대한 손실을 입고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시트론 리서치의 앤드루 레프트 대표는 20년 전 월가와 각종 사기로부터 개인 투자자들을 보호하려는 의도로 시트론을 시작했다. 우리는 기득권에 맞서기 위해 시트론을 시작했으나 실은 현재 우리가 기득권이 됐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트론 리서치는 공매도 리포트를 더 이상 발간하지 않기로 했다. 대신 시트론 리서치는 투자자들을 위한 매수 기회를 추천하는 데 초점을 맞출 것이다 라며 시트론 리서치의 전매 특허인 공매도를 포기하겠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미국의 무료 주식거래 플랫폼인 로빈후드는 투자자들의 극한 반발에도 불구하고 게임스톱 주식을 살 수 없도록 거래를 막아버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게임스톱 주식이 하루 만에 70% 넘게 급등해버리자 또 다른 공매도 헤지펀드 멜린 캐피탈의 자본이 14조 원에서 10조 원 아래로까지 추락하는 등 사상 최대 규모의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바로 게임스탑 다음 타깃이 다름 아닌 바로 한국의 셀트리온이 될 것이라는 글이 레딧에 올라왔습니다. 이번 게임스탑 주식 폭등의 핵심인 월스트리트 베츠의 한 사용자로 추정되는 이가 레딧을 통해 게임스탑 다음 타겟은 한국의 셀트리온이다 라는 글을 게시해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총 2개의 게시물이 올라왔는데 하나는 셀트리온 종목 코드까지 공개하며 다음 타깃은 셀트리온이다 라고 말했고, 다른 게시물에서는 한국에서 셀트리온이 공매도 세력의 공격을 받고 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직까지 게임스탑만큼 큰 호응을 얻지 못하고 있지만 이번 게시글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실제로 셀트리온이 수년 전부터 공매도 세력의 공격을 집요하게 받아왔기 때문입니다. 지난 2013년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공매도 세력 때문에 회사와 소액 주주들에게 피해가 가고 있다. 회사 발전을 위해 내가 보유한 셀트리온 지분을 모두 다국적 제약회사에 매각하겠다 라는 폭탄 발표를 하는가 하며 전세계 주식시장에 공매도 제도가 있지만 한국에서는 정상적으로 운영되는지 감독 감시하는 기능이 너무나 약하다. 불법 행위를 감시하는 시스템을 제대로 작동해달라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이게도 지난 2020년 3월 코로나19로 공매도를 금지하기 직전 셀트리온의 공매도 잔액은 1조 9,900억 원이었는데 반면 2021년 1월 25일 공매도 잔액은 2조 1,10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월스트리트베츠를 중심으로 한 미국 개미 투자자들을 등에 업고 셀트리온이 과연 제2의 게임스탑이 될 수 있을지 전 세계 투자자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